이루리 씨, 이 시청에서 도로 표지판 제작 의뢰가 들어왔는데 혹시 그 도로 표지판 도안 제작을 이루리 씨가 좀 맡아서 해줄 수 있을까요? 새로 생긴 스키장을 찾는 관광객이 많아져서 해당 스키장의 관광지 표지 도안을 제작해달라고 하더군요.
도로 표지판 도안은 제작 규정이 있지 않나요?
맞아요. 제가 도로 표지판 도안 제작 규정을 이루리 씨 메일로 보내놨어요. 확인해보세요.
아, 잠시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지켜야 할 규정이 많네요.
네, 이 도로 표지 도안 제작 시 지켜야 하는 기본 규정 사항이에요. 여기에 적혀있는 내용을 모두 지켜가면서 디자인해야 해요. 할 수 있겠죠?
좀 복잡해 보이는데 내가 할 수 있으려나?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아요. 어려운 부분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요. 도와줄 테니까 부담 갖지 말고요.
네, 해보겠습니다.
작업 완료 전에 중간 과정 파일도 한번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세요. 틀린 게 있으면 수정해야 하니까요.
네. 일단 먼저 도로 표지 종류를 확인해보자. 내가 제작해야 하는 도로 표지는 관광지 표지구나. 도로명 안내 표지에 따르면 관광지 표지는 말 그대로 관광지를 안내하는 표지네. 먼저 안내 지명을 표기해야겠지? 안내 지명은 스노우 스키장. 영어 지명도 함께 표기해야 하는구나. 영어로는 Snow Ski Resort. 아, 잠깐. 맞다. 영문의 첫 글자는 대문자로, 나머지는 소문자로 표기하라고 했지? 그렇다면 영어 지명을 수정해야겠는데? 좋아. 마지막으로 거리 표기를 해야겠다. 거리는 1km. 웬만한 사항은 모두 포함해서 작업한 것 같은데. 팀장님께 시안을 메일로 보내볼까? 아, 상징 그림은 글자 좌측에 표기를 한다. 그리고 도로 표지에 표기되는 한글은 띄어쓰기를 하지 말아야 하는구나. 무심코 띄어쓰기를 했는데 수정해야겠다.
좋아. 그 다음엔 뭐지? 로마자는 한글 규격의 60%로 표기해주세요. 아, 한글과 로마자를 함께 병기할 때는 로마자의 크기가 한글보다 작아야 하는구나. 지금 나는 한글과 로마자의 글자 크기를 똑같이 지정했으니 로마자의 글자 크기를 수정해야겠네. 상징 그림은 좌측에 넣었고, 안내지명 띄어쓰기도 하지 않았고, 또 로마자의 크기도 줄였어. 팀장님이 보내주신 메일 내용대로 전부 수정했으니 다시 팀장님께 보고해야겠다. 휴, 이제 표지판 채색을 하면 되는 건가? 어? 잠깐. 관광지 표지의 바탕색은 무슨 색으로 설정해야 되더라? 처음에 받은 규정사항에 도로 표지에 따른 지정 색채가 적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나와 있네. 지금 내가 작업하고 있는 도로 표지판은 관광지 도로 표지니까 갈색. 갈색으로 채색을 하면 되겠구나. 어? 글자랑 기호색이 검은색으로 설정되어 있으니 글자가 묻혀서 안 보이네. 글자색도 따로 지정을 하는 거였었나? 글자 및 기호색은 흰색을 사용하는구나. 모든 표지 공통이라고 쓰여있네. 그렇다면 도로명 표지나 관광 표지 상관없이 글자 및 기호색은 무조건 흰색을 쓴다는 거구나. 좋았어. 좋아. 채색까지 다 마쳤으니 이제 저장을 해볼까? 어? 이게 뭐지? 무슨 에러지? Could not complete the image size command because there is not enough memory. 검색을 해봐야겠는데? 아, 가상 메모리 부족. 그럼 이건 어떻게 해결해야 하지? 환경 설정에서 성능창으로 들어가면 메모리 사용량을 늘릴 수 있다고? 아, 메모리 사용 탭에서 램 사용 범위를 늘려주면 되는 거구나. 좋아. 그럼 사용 범위를 늘려주고 됐다. 사용 범위를 늘렸으니 그럼 이제 에러 메시지가 안 뜨겠지? 다 됐다. 이제 이대로 팀장님께 보고해야지.